항문소양증 알아보지 못하신 분은 잘 알지 못할 것입니다. 아픔 중에도 많은 증상들이 있지만 가려운 것만큼이나 참지 못할 정도로 고통스럽기는 마찬가지입니다. 가려운 것은 긁으면 되겠지만 상처를 긁으면 쓰리고 쓰려도 가렵고 발작은 10분 간격으로 일어납니다. 이런 나날을 3년이나 지냈으니 그 고통 속에서 안 써본 약은 없겠나요? 이런 나날 속에 번득 떠오른 것이 있었어요. 그것은 들기름이었어요. 유기농 들기름이 효과가 제일로 좋았어요. 하루에 한두 번 7일째부터는 7일에 한 번 발라줍니다. 지금은 가려운 증상은 아예 없지만 나이가 있으니 조심할 수밖에. 위생관리 차원에서 이따금씩 콕콕 찍어서 넣어주면서 발라줍니다. 사타구니 쪽 피부 발진에도 가려운 증상을 이 들기름이 해결해 줄 줄이야. 참 너무 고마웠죠. 들기름 바르면 냄새가 날 거야 생각들지만 피부에 닿자마자 스며들어서 냄새도 안 나고 피부도 깔끔하고 미끈거리지 않아요. 우리 생활 속에서 쉽게 접할 수 있고 들기름 한 술이면 충분한 거려. 효과는 놀라실 겁니다. 우리 다 같이 건강한 삶으로 일상을 즐겨갑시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